하나, 둘, 셋! 목소리 좀 더 크게. 하나, 둘, 셋! 오케이, 화이팅! 출발! 잡히면 안 돼! 오케이! 야, 야, 산아, 빠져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예준이 더 기다려도 돼! 야, 뒤에서 오자! 뒤에도 오는데, 뒤에도 오는데! 오케이, 완전히 섬을 완전히 건너가세요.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요! 잡히지 않고, 그렇지! 오케이. 오, 찬서 괜찮아. 기회를 노려. 찬서야, 빈틈을 노려, 빈틈을. 오케이, 빈틈, 빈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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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빨리 안 가도 돼. 아, 우진이 왜 잡혔어? 벌써 잡혔어. 아, 예준이, 예준아, 거기 벗어나면 안 되지. 상어는 흰색선 벗어나면 안 돼. 흰색선 들어가, 흰색선 들어가. 어, 조심, 조심. 어, 흰색 선에서 하세요. 계속해, 계속 해봐. 오, 산이 뒤에서 온다. 산이 뒤에서 온다. 산이 빠져나왔다. 오케이, 승우 괜찮아. 기다려도 돼. 우진이 빈틈을 노려, 빈틈을. 자, 비어있는 곳을, 오케이. 다른 친구는 안 잡을 거야. 승우만 잡을 거야. 다른 친구 안 잡을 거야. 그렇지. 어우, 승우 좋아, 승우 좋아. 좋아, 좋아. 뒤에도 앞뒤로 계속 온다. 오케이, 오케이, 또. 오, 검, 어, 노란색 한 번 더. 검은색 팀이 지금 굉장히 좋았어. 노란색 한 번 더. 화이팅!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